오늘은 일본의 의료물품 지원했다가 국민청원까지 간 논란의 중심 주낙영 경주시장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지난달 국민의 혈세로 개념 없이 일본의 의료물품을 지원한 주낙영 경주시장이 22일 해명이란답시고 올린 글에서 평생 먹을 욕을 밤사이 다 먹은 것 같다라며 반일 감정이 팽배한 이 시점에 굳이 그런 일을 했냐는 비판은 겸허히 수용하면서도 시민들께 이해를 구하는 측면에서 설명을 드리고자 한다라고 말했다. 이에 이번 방역물품 지원은 상호주의 원칙하에 지원하는 것이라며 2016년 지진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을 때 우리 경주는 일본을 비롯한 해외 자매 우호도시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다라고 덧붙였다. 주 시장은 지금 일본이 우리보다 방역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이다. 이럴 때 대승적 차원에서 도움을 주는 것이 문화대국인 우리의 아량이고 진정으로 일본을 이기는 길이 아닐까라며 전쟁 중 적에게도 의료 등 인도주의적인 지원은 하는 법이다라고 설명했다. 그러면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조건적인 반일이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그 길이라는 점을 간곡히 호소드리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 글을 올렸다 욕 바가지로 먹고 지금은 삭제한 상황입니다. 여보세요. 나라시 명예시민 주낙연 시장님. 이렇게 국민 혈세 가지고 본인 생색내면 아이고 잘했네 하며 국민들이 칭찬할 줄 알았나요? 평생 욕 다 먹었다 말씀하셨나요? 아직 멀었습니다, 시장님. 의료물품 지원받은 일본에서 지원 감사하다는, 아니 감사는커녕 의료물품 받았다는 기사 본 적 있습니까? 중앙일보 일본어판하고 지난번 일본을 도와야 한국이 산다고 말한 친일 제1, 3세 기자놈 말곤 한 꼭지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그나마 있는 그 기사 밑에는 일본인들이 단 비아냥 글들이 가득합니다. 주시장님, 일본에서도 욕한다고요. 양국에서 쌍으로 욕먹으니 좋으십니까? 거기다 더 웃긴 건 지원 기사 하나 없는 일본에 우리 국민들이 지원한 시장님 비난한다는 기사는 넘쳐납니다. 이게 무슨 얘기인 줄 아십니까? 일본은 그냥 우리나라가 싫다는 겁니다. 시장님이 사랑하는 일본은 우리나라 욕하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. 왜 피 같은 세금 들여 국민들 조롱거리로 만드시나요? 지능적 친일 세력이신가요? 다시 말씀드리지만 국민 정서 생각하면서 행동하시고 쓴 돈은 사비 털어 메꿔놓으시고 자진 사퇴하시길 바랍니다.
일본 반응도 읽어드리고 싶지만 혈압 오르실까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